그래서 사도 바울로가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편지 그러잖아요. 이거 갖다가 한문으로 뭐라 그래요? 서간이라고 해요. 서간. 서간들. 왜 편지가 필요했습니까? 자, 바오로 사도가 많은 교회를 세우는데 지역은 넓고 요즘 같으면 말이야 뭐 전철도 있고 <laughs> 고속철도 있고 뭐 비행기도 있고 하는데 그때는 처음 걸어 다녔어요. 걸어서. 겨우 필요할 때는 말 타고 다니는데 한 사람이 여기저기 다 커버를 못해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는데 어, 들리는 소문이 어느 교회에 무슨 일이 생겼다. 그럼 그거 못 가. 그럼 바울은 편지를 씁니다. 나 주님의 종 바오로는 에베소에 있는 우리 교우들에게, 형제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이래야 하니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보낸 편지들이 성경 목록에 들어온 겁니다. 이 바오로 서간이에요. 바오로가 쓴 편지들. 응? 그리고 요한이 쓴 묵시록. 묵시록은 요한이 그 수감생활하면서 유배생활 중에 계시받은 책을 쓴 것을 요한 묵시록을 해가지고 요한 묵시록에는 좀 알기 힘든 상징적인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응? 네. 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다 돼가는데 조금만 봅시다. 신약 성경의 분류. 복음서 네 권, 사도행전 일 권, 바오로 서간이 열네 권이에요. 자, 신약 성경 목록 펴세요. 이걸 내가 이거 다 적으려고 하다가 너무 신약 성경 목록 길어서 내가 진짜 안 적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다음부터 서간, 서간, 서간들이 나오죠. 전부 다.
예.
그런데 서간, 서간, 서간이 어떻게 바오로 서간하고 바오로 서간 아닌 거 구분할 수 있는가? 여러분 차이점 한번 찾아봐요. 그렇죠. 그거예요. 누구누구에게가 들어간 서간은 바오로가 쓴 거예요. 응? 그렇죠. 로마 신자들에게, 고린도 신자들에게, 에게 에게 다 들어가 있죠. 이거는 사도 바오로가 로마 신자들에게, 사도 바오로가 고린도 신자들에게, 갈라디아 신자들에게 쓴 서간 편지다 이 말이에요. 이 책이 몇 권이라고요?
열네 권.
열네 권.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서간이 있는데 그냥 야고보 서간, 베드로의 첫째 서간, 둘째 서간, 요한의 첫째 서간이 있는데 이것은 앞에 있는 그 사람들이 쓴 서간이다 이 말이에요. 야고보 서간은 야고보가 쓴 서간이에요. 이렇게 해서 구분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갖다 우리는 바오로 서간 열네 권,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거는 공동서간이라고 그래요. 공동서간. 이 공동서간 일곱 권. 네? 그 다음에 요한묵시록 한 권. 이래 보면 이제 신약성경 뭐 대충 우리는 윤곽을 알고 있고 의미를 대충 알잖아요. 구약성경, 신약성경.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제일 경전과 제이 경전. 요걸 제대로 아는 신자들 별로 없어요. 우리. <clears throat> 제일 경전, 유다교 권위자들이 기원 후 육십 년, 아, 구십 년경 팔레스티나의 얌니아라는 곳에서 회의를 했는데 히브리의 성경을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집으로 나누어 성경 목록을 정한 것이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우리 신자들이 볼 수 있도록 기록된 성경이 히브리어로 번역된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 성경이라고 해요. 이 성경을 세 가지로 나옵니다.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집. 이것을 제일 경전이라고 해요. 또는 히브리어 경전이라고 하는데 유다교에서는 율법서를 토라, 예언서를 느비임, 성문서집을 크투빔이라 해서 각 명칭의 첫 글자를 따서 타나크라고 부릅니다. 어, 타나크 이렇게. 타나크 이라면 구약 성경을 다 이르는 말입니다. 이건 전문적인 용어입니다. 어, 타나크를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타나크. 이거 봐. T, N, K를 합해가지고 그 사이에 A 모음을 넣어서 타나크. 이라면 구약 성경 이, 이, 이점 몇 권이죠? 이게 서른아홉 권. 이 개신교에서 이걸 갖다가 인정한 거예요. 개신교에서. 그럼 이제 제이 경전이 있어요. 제이 경전은 이보다 더 오래전에 히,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성경을 희랍으로 먼저 번역을 했어요. 이 희랍으로 번역하는데 이방인 지역의 유다 공동체, 이걸 전문용어로 디아스포라를 하는데 구약 성경을 희랍으로 번역했는데 칠십 인 학자들이 모여서 번역했다고 해서 이 성경을 칠십 인역 성경이라고 합니다. 이건 칠십 인역 성경은 희랍어 성경이라고 합니다. 이건 희랍어 성경. 자, 아, 그 희랍어 성경. 이때 확정한 성경 목록이 있는데 거기에서 히브리 경전에 없는 성경을 제이 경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른아홉 권 말고 나머지 일곱 권이 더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것이 뭐냐? 자, 토빗기, 유딧기, 에스테르기 일부, 마카베오 상, 하건, 지혜서, 집배서, 바룩서, 다니엘서 일부를 가톨릭에서는 제이 경전으로 분류하고 제일 경전과 함께 성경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희랍으로 번역한 이 사람들은 여기까지 전부 다 번역하면서 성경 목록에 다 넣었던 겁니다. 천주교는 이걸 갖다가 수용을 하고 개신교는 천주교와 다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제일 경전만 고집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점 몇 권이에요? 하나, 둘, 아홉 개죠. 그런데 개신교, 천주교 성경책이 아홉 권 차이 납니까? 에? 일곱 권 차이 나지.
육십육 번.
육십육 권이고 천주교는 칠십삼 권인데 일곱 권 차이 나는데 이거는 아홉 개인데 왜 그래요? 그럼?
여기에 이제 일부, 일부잖아요. 일부. 다니엘서 일부. 그러니까 개신교 성경에도 에스텔기 일부가 있다 이게요. 개신교 성경에도 다니엘서 일부가 있다 이게요. 이 두 개를 빼면 일곱 권이죠. 그럼 개신교 성경에 없는 것은 토비기, 유딧기, 마카베오, 상하간, 지혜서, 집회서, 바룩서, 이것이 개신교 성경에 없는 거예요. 없는 성경이 일곱 권이에요. 그래서 개신교 성경은 육십육 권이고 천주교 성경은 칠십삼 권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개신교에는 십육 세기 이래로 이 제이경전을 외경이라 하면서 히브리어 경전만을 받아들였기에 구약 성경이 가톨릭보다 칠 권이 모자란 삼십구 권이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성경의 장절 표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걸 하고, 이걸 갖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쓸 때도 잘 쓸 수 있고 읽을 수 잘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하느님과 하느님의 차이는 어떻게 있느냐, 왜 이리 불리느냐, 그 다음에 야훼와 여호와는 어떻게 다르냐, 성경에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성경 읽기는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이게 다음 시간 하는데 다음 시간 다 하는지 모르겠네요. 시간이 많이 가네요. 그냥. 왜냐하면 바오로 해도 해야 되고 하는 게 오늘 참석하시는 분들 고맙고 다음에는 오면은 숙제를 내줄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올 때는 이 성경을 찾아서 읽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신구약 성경책 가져오세요. 예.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해 주신 신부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마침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송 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